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탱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스비입니다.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웃겨 죽겠다.
아니요.
<laughs> 웃겨서 못하겠다. 넌 뭐야? 넌 또 뭐야? 그 가운데.
아니, 진짜. 아이고, 뭐야.
너는 참 꽥꽥거려. <laughs> 다시 해.
저희는 음, 디저트 먹방을 하려고 해요.
응.
지금 여기 아메리카노 언니랑 나랑 지금 카메라가 두 대라서 시선이 이렇게 이렇게 가는데, 어, 왜?
아, 잠깐 기다려봐. 다시. 처음부터 크리스비입니다. 먼저 해야지, 이제. 언니 먼저 할래, 그냥.
응, 알았어.
응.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스비입니다.
저는 탱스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얘기해요, 이제.
저희는 지금 디저트 먹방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아메리카노 한 잔씩 타왔고요. <laughs> 지금
뚱 마카롱.
이게 지금 거의 부셔져가지고 여기 밑에 파편들이 막 나뒹굴고 있어요.
응, 뚱, 뚱 마카롱 네 개 지금 제가 사왔습니다.
음, 음, 음.
그 전에 참치회를 한 보따리 먹고 이걸 먹습니다.
아니야. 그거 따로 흘릴 거라고.
<laughs> 언니 좀 끊자, 언니는. <laughs> 너무 많이 녹아졌어, 지금.
<laughs> 알았어.
<laughs> 어. 안녕하세요. 저는 크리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탱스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아메리카노랑 뚱 마카롱 네 개를 준비했습니다.
음, 음. 마카롱을, 음, 여기 한 개 뒤쪽에 이렇게 숨어 있어요. 이거 이제 먹어봐봐.
자, 이거는 웨하스가 들어가 있는 마카롱이에요.
음, 음,
이거는 직원이 권해준 건 아니고 모양이 너무 이뻐서 그냥 샀는데 잘 권해준 건 오, 오레오.
음. 진짜? 뭐 어떤 게 권해줬는데 그럼?
오레오 마카롱하고 이게 뭐예요?
음, 음, 음.
음, 프리첼.
이게 잘 나간대?
음, 음, 잘 나간다고 지금 권해줬어요. 이것도 먹어.
음.
어, 웨하스가 좀 다르네, 맛이.
이거 외국 그거 아니야?
그리고 치즈 맛이 나, 웨하스에서.
음, 음. 처음 먹어보는 웨하스 맛이네. 음. 근데 원래 이게 우리나라 거가 아니잖아요, 마카롱이.
음.
근데 이 뚱카롱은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신조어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두껍게 안, 안 만든다고?
음, 이렇게 두껍게 안 해요. 그러니까 이걸, 이걸 보고 사람들이, 외국 사람들이 보면은 되게 웃기다고 한국 사람들이 만들어낸 음식인 거죠.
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래 음, 마카롱 같은 거는, 그러니까 디저트, 디저트라는 게 원래 막 바람이 불어가지고 한때는 막 도너츠 막 되게 유행했을 때는 도너츠 막 줄 서서 먹기도 하고 왜 그 있잖아.
큰 거 좋아하니까.
그 무슨 줄 서서 공짜로 하나씩 먹을 수 있는 도너츠 있었잖아.
크리스피 크림. 음.
어, 크리스피 한때 되게 유행했었고, 그리고 던킨 도너츠 한참 유행했었고, 미스터 도넛인가? 그것도 한참 유행했었고, 근데 그게 우리나라 디저트가 잘 안 돼서 금방 없어지고 하는데, 마카롱도 분명히 그럴 거라고 했는데, 이 뚱카롱이 나오고 나서, 여러 가지 맛이 나오고 나서 우리나라에 계속 이 디저트 마카롱이 지금도 활발히 있다고.
음. 음. 뚱짤 맛이, 크림이 두껍게 들어가서 뚱카롱은.
음.
작은 마카롱은 금방 먹는, 한 입에 쏙 먹는데 이거는 그래도 세 개 먹으면 배부르겠네.
이거 먹는 게 아니라 하나만 먹으면.
아, 그래, 칼로리가 그렇긴 하지만 배가 부르려면 세 개는 먹어야 되지.
음. 음.
그냥 디, 디저트로 먹어야 되긴 하지. 다 먹으면 칼로리 얼마야?
뭐?
응.
음, 이거 하나에 삼백 칼로리 되지 않을까?
삼백? 그럼 구백. 네 개니까 천이백?
그러지 않을까?
하루 식사량보다도 더 많은 거가 돼버리네, 다이어트 하는 사람에.
응.
응.
우리 먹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가 사오라 했어.
근데 난 두 개. 하나씩 먹으려고.
근데 크리스피 도넛이 예전에는 정말 많이 먹었는데 그 매장도 다 없었다고 그러더라고. 왜?
음, 그래.
예전에는 크리스피 도넛 한 상자 이렇게 사고 회사에도 잘 가져가고.
음,
근데 그 전에 그 미스터 도넛은 그 일본 거잖아.
음, 음, 음.
사자 얼굴 이렇게 씌워준 거, 동그란 거. 그래서 일본 가면 그 매장 아직도 잘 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금방 없었다고 그러더라고.
우리나라만. 음.
그리고 던킨 도넛도 도넛만 안 팔고 지금은 뭐 거기서 떡볶이도, 떡볶이도 팔고 다른 걸 판다고 그러던데 같이.
던킨도넛이?
응, 던킨 도넛에서. 왜냐면
아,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그 뭐지? 던킨도넛 말고 우리나라에서 또 설빙 같은 거.
응, 설, 어, 설빙에서 떡볶이를 판다.
설빙, 어, 그래. 응.
맞아 맞아.
설빙이 되게 유명한데, 거기서는 다행히도 여름에만 먹을 수 있는 빙수를 겨울이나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게 떡볶이하고 뭐 무슨 식사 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분식류.
응. 그러니까 던킨 도넛도 뭔가를 판다고 했어 같이. 음. 도넛이 우리나라가 별로 사람들이 도넛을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다고 그러더라고. 외국에서는 무조건 아침에는 커피와 도넛 한 개 그리고 출근해야 되는데.
응. 너 먹어.
에이, 점원이 잘생긴 점원이 권해준 건데 내가 그 사람이 잘생기지만 않았어도 <laughs> 젊은 잘생긴 젊은이였었어.
잘생겼었어?
그래서 내가 알아서 어, 주세요.
음.
내가 어떤 것도 괜찮으니까 이게 괜찮아. 아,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음, 아까 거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랬어. 음. 아니야, 원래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원래가.
음, 맛있다.
근데 프리, 프리첼은 신기하네. 프리첼이 박혀 있어.
근데 이거 맛있다.
응, 많이 안 돼. 내가 이거 말고 뭐도 있었냐면은 돼지바.
음, 돼지맛 맛있겠다.
어, 내가 근데 돼지바 이렇게 돼지바 완전 이렇게 돼지바고 이렇게 여기가 다 돼지바야 진짜.
음, 맛있어.
그리고 여기가 꽂혀 있어.
음, 음,
손잡이가 이렇게. 그래서 어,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너무 달지 않나 그러니까 돼지바 맛이죠 그거한테.
아, 맛있다. 음. 초코.
그래서 안 했어. <laughs> 음.
맛있을 것 같은데?
신기하더라고. 뚱이니까 그래도 먹을만해. 이만큼 커.
음.
돼지바가 하나 들고 먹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먹을만 하니까 하나가.
음, 음. 진짜 어떻게 보면 그냥 마카롱이 비싸기만 하고 조그마하고 비싸기만 하면은 그냥 그러다 말았을 텐데.
이걸 권한 것 같은데 내가 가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뭐지?
이거 먹어볼까?
이름이 몰라. 내가 그 다음에 뭐 뭐야 그러길래 아 그거 드세요 그랬어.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거 왠지 그거 같아.
핑크 색깔 뭐라고 그랬는데.
이게 왠지 딸기를 동결 건조한 듯한 느낌.
응, 딸기 딸기. 응.
진짜 과일을 동결 건조한 느낌.
아 근데 너무 달다 이거.
헉, 이렇게 됐어.
아 엄마도 좋아하겠다.
이렇게 됐어.
그지? 너무 달다. 언니는 언니 스타일 아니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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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어? 그러니까 이 오레오하고 이 두 개가 제일 잘 나온다 그랬어.
이게 왜냐면은 새콤해. 새콤달콤해. 여자들이 좋아하는 맛. 딱.
그럼 다음에는 올 때 돼지바도 한번 사와봐.
밖에서 판다면서.
그러니까 네가 가양으로 데리러 와야 돼.
음, 음, 맛있다. 음,
어, 크림이 두껍게 들어간 게 너무 좋다. 근데. 이 정도는 들어있어야지. 그 조그만 마카롱 이제 못 먹을 것 같아. <laughs> 그리고 맛도 괜찮아.
그러니까 뚱카롱 먹지.
잘 만들었네.
음, 맛있어.
응.
그러면은 잘라만 볼까?
보여주기만 하게?
응, 응.
열렸어?
가장 났어.
그러면 좀 살아있는 대로 열면 열어줘.
짠.
근데 사실 프리첼
이거 모르겠어.
그냥 버터.
응.
그치?
응.
다, 나는 바나나 맛이 나겠나 싶었는데.
그냥, 응. 이거는 막 특별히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프리첼 짜.
그래.
응. 알지?
프리첼은 원래 짜.
응.
응.
짜네. 그리고 그것도 있더라. 소금 들어간 마카롱 있었어.
어, 그거.
그거 맛있겠더라. 그 사라다 응, 캐러멜 소금.
그거 캐러멜하고, 어, 그거, 그거, 그거지.
응. 그거 했어야 됐어?
그거지. 그 요즘 유행하는 거지.
다음에 그거랑 그러면 돼지바랑 다음에 사올게.
응.
언제 올지 모르지.
캐러멜 솔트.
응, 캐러멜 소금. 그 아저씨가 안, 안 권하던데?
응, 캐러멜 솔트. 아, 진짜? 아, 그게 맛있는 거지.
그 젊은이가?
다음에는 캐러멜 솔트 먹어요. 안녕.
다음에는 돼지바 뚱카롱이랑 카라멜 솔트랑 내가 사온 이 동생네 집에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응, 캐러멜 솔트. 안녕.
<laughs> 안녕.